여러분 2주 만에 보니까 진짜 반갑습니다. 저도 고향에 갔다 왔는데요. 어떻게 명절 잘 보내셨나요? 참고로 모르시겠지만 저희 아버지는 목사님이세요. 그리고 은퇴를 작년에 하셨는데 진짜 괜찮은 목사님이세요. 진짜로요. 제 아버지가 만약에 가짜 종교장사꾼이었다면 이 길을 오지 않았겠죠. 여기 인생 걸지 않았겠죠. 근데 진짜 그리스도인이세요. 우리 아버지의 뒷모습을 보고 야 진짜 하나님이 계신가 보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 저희 어머니도 마찬가지예요. 진짜 멋진 그리스도인이세요. 그런데 아직도 기억나는 장면이 있어요. 한 18년 전쯤에 개인적으로 아버지 어머니가 아주 큰 일을 겪으세요. 아주 큰 상처, 지금도 약간 트라우마 같은 상처를 크게 받으셨는데 그 일로 이제 어머니 암도 걸리고 등등 일들이 있었는데 끝나고 났을 때 어머니랑 같이 이제 어머니가 매일 살기 위해서 막 뚝방길을 걸으셨어요. 근데 같이 걷는데 어머니가 막 이런 표현을 하는 거예요. 막 걸으면서 악인은 망할지어다, 악인은 망할지어다, 뭐 저주 같은 소리를 계속 하는 거예요. 아버지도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가 살려고 막 수영을 하는데 막 생각이 나면 악인들은 망할지어다 하면서 저주 같은 걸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세요? 되게 이상하지 않아요? 저는 약간 어렸을 때, 어렸진 않았지만 좀 생각해요. 아니, 야 그래도 좀 멋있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좀 막 그럴싸하게 저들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그래 나는 목사니 그냥 뭐 이래야 좀 뭐가 멋있잖아요. 어디 가서 막 말할 만 하잖아요. 근데 막 악인은 망할지어다 망할지어다 이러니까 얼마나 막 되게 허접해 보여요. 부모님이. 너무 이상했던 거예요. 여러분 어떠세요? 이런 표현을 해요. 막 이렇게 막 신앙이 좋은 줄 알았는데 어느 날 막 믿고 막 의지하던 우리 병준 형제가 어떤 힘든 일을 겪었더니 막 저 녀석 망할지어다 막 이렇게 표현하면 와 신앙이 좋네라는 생각은 쉽게 들지 않을 거예요. 그죠? 왜 그럴까? 기독교인들은 슬픔과 절망 속에서 한 가지 태도를 취해야 한다고 암묵적으로 강요당해요. 그게 뭐냐? 성경에도 나와 있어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어렸을 때부터 막 마음에 새겼죠. 이거 외우면 세 구절이라서 달란트 3개 받아가지고 맨날 외웠는데 항상 기뻐하라. 그러니까 약간 강박관념이 있어요. 막 힘들어 죽겠는데 기뻐하래. 그러니까 해 웃어. 교회 웃으니까 뭐 이상해. 감정이 약간 어그러지는 것 같아요. 심지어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는데도 감사를 표현해야 되는 것 같아 보여요. 참 이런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취업이 좀 안 돼요. 사랑하는 여자친구랑 헤어졌어요. 할렐루야 감사가 나오십니까? 그렇지 않을 거예요. 그럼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저희 부모님이 이상한 건가? 저희 어머니 신앙이 약간 잘못된 신앙인가? 허접한 신앙인 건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오늘 본문은요, 계속해서 이어지지만 이 룻기의 이제 나오미 1장의 마지막까지 왔어요. 나오미의 삶에 대한 자신의 고백이 나와요. 우리 1장부터 알지만 나오미가 살던 그 시대에 기근이 들었어요. 먹을 게 없어요. 그래서 남편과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땅으로 떠났어요. 잘 먹고 잘 살라고 떠났겠죠. 갔는데 남편이 죽어버렸네요. 아이고. 근데 아들은 다행히 결혼을 했는데 그 아들들이 자녀를 낳지 못했어요. 그리고 얼마 뒤에 그 아들이 또 죽어버렸어요. 둘 다. 이게 얼마나 절망이에요. 그리고 나서 고향 땅에 지금 돌아온 거예요. 고향 땅에 돌아오니까 10년 만에 만난 사람들이 오, 나오미다. 야, 반갑다. 나오미도 잘 지내니? 하고 막 환영을 하는 거죠. 그때 이 나오미가 자신을 보고 환영하고 아는 척하는 사람들한테 이런 말을 오늘 성경의 20절에 합니다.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라. 나오미라는 이름의 뜻은 즐거운 자예요. 나의 즐거운 자. 근데 나오미는 너무 큰 고통을 당해서 사람들한테 나 나오미 즐겁다고 말하지 말고 괴로움을 당하다. 마라는 쓰다예요. 쓰다라고 표현해라. 내 인생 봐라. 짠하지 않냐? 난 쓴 여자다. 정말 힘들다라는 표현을 한 거예요. 뭐 여기까지는 알겠어요. 근데 뒷부분에 이어서 그 20절을 보면 나오미가 이런 표현을 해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다. 한마디로 사람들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야, 하나님이 나 괴롭게 해가지고 나 이렇게 힘들잖아. 그러니까 나 복되다고 말하지 마. 나 힘들어. 하나님이 나 괴롭혔어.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21절에 이어서 이런 표현을 합니다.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하니라. 자기 신세 한탄을 할 수 있는데 신세 한탄의 대상이 누구냐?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괴롭게 했어. 하나님이 나를 텅 비게 했어. 하나님이 나 거지 만들었어. 하나님이 내 사업 망쳤어 하면서 이야기한 거예요. 물론 슬플 수 있죠. 나오미 어머니 막 자녀 죽고 막 슬퍼요. 근데 하나님한테 하나님 때문에 다 망했잖아 라고 사람들한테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때요? 이 나오미의 신앙적 고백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야, 이거 이상한 거 아니야? 야, 얘 뭐야? 아, 안 되겠는데? 나오미 못 쓰겠는데? 이런 생각 좀 들 수도 있어요. 왜 우리는 마음속에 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양해야지. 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하고 찬양해야지. 뭔 용서도 안 하고 막 그러냐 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성경에서 징하게 고난을 당하는 한 인물이 나와요. 그냥 그 내용 자체가 고난이에요. 바로 욥이죠. 욥기서에 나온 욥인데요. 욥은 당대의 의인이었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가 압도적인 고난을 당해요. 재산도 싹 다 잃어버리고요. 자식도 죽어버리고요. 사업도 망하고 몸에 병도 나요. 한마디로 총체적 난국이에요. 그때 욥은 1장 21절에 아주 멋진 고백을 하죠. 자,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가져가신 이도 하나님이시니 여호와 이름을 찬송받을지어다. 얼마나 멋있어. 이야, 진짜 장난 아니다. 1장 이런 고백해요. 2장 끝절은 이렇게 얘기해요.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고 말해요. 여러분이 만약에 욥은 진짜 범죄하지 않았구나라고 생각한다면 욥을 1장과 2장만 본 사람들이에요. 3장부터 40장까지 욕해요. 3장 1절에 어떻게 시작하냐? 욥이 그 후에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하면서 3장부터 계속 저주해요. 나는 괜히 태어났어. 나 망했어. 나중에는 하나님이 내가 의로운데 하나님이 나를 망하게 했지 하면서 막 저주하고 자기를 변론하고 해요. 계속 해서. 사실 1장과 2장에 살짝 멋있는 게 나왔지만 이제 현실 타임이 된 거죠. 마치 이런 거예요. 막 힘든 일 있으면 교회에서 간증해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고 집에 딱 돌아가면 오는 그 허무함과 그 말할 수 없는 분노가 오는 것처럼 말이죠. 자, 그렇다면 한번 다시 생각해 볼게요. 하나님이 의롭다고 보는 욥도 또 성경에 오늘 나온 나오미도 지금 하나님을 욕해요. 하나님께 분노해요. 하나님이 나 망하게 했잖아 라고 화내요. 지금 이 사람들 지금 잘못된 행동을 하는 걸까요? 벌 받을 일, 저주받을 일, 야, 감히 하나님 도깨비 방망이 떨어지겠다 할 정도로 막 무서운 행동, 나쁜 행동을 한 것일까요? 그래서 우리도 막 그 사람을 질타하는 게 맞을까요? 야, 나오미 신앙을 본받지 마. 저 사람 저 안 돼 라고 말하는 게 맞는 걸까요? 우리 이야기로 좀 가져와 볼게요. 지금 여러분의 삶에서 기억하기 싫은 순간을 떠올려 보시면 좋겠는데요. 뭐 굳이 떠올리면 좀 아프죠. 근데 떠올려 봐요. 고난의 순간들, 여러분이 당했던 고난에 지금도 약간 생각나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숨이 꽉꽉 막히는 트라우마의 경험들이 아마 하나씩 있을 거예요. 그런 트라우마의 경험을 당하면 사람들에게는 몇 가지 반응이 와요. 먼저 인지 기능이 마비돼요. 그리고 정서적 기능도 마비되고요. 건강도 나빠지고요. 영적인 기능 모두가 마비돼요. 진짜예요. 만약에 공감을 못하는 사람은 인생 꿀빤 거예요. 축하드립니다. 네, 아 진짜요. 꿀빤 인생 축하드립니다. 나중에 이런 거 경험 안 하셔도 되는데, 네, 인지기능의 마비는 어떻게 되냐면 먼저 집중이 안 돼요. 그리고 자꾸 그 상황이 떠올라요. 그리고 유사 상황에 막 크게 반응하고요. 막 죄의식과 미래에 대한 상실감이 있어요. 그리고 세상을 보는 신념과 막 세계관도 다 달라요. 제가 이거를 가장 크게 느낀 게 언제냐면, 군종 목사잖아요. 군종으로 훈련소 입대할 때 저희는 군대를 처음 가는데 신부님들이랑 법사님들이 같이 입대해요. 지금은 이제 친해요. 지금 명동성당에 계신 형님인데 아직도 기억해요. 입소하는 날 시작하자마자 들어갈 때까지 계속 18, 18, 18, 18 막 계속 진짜 계속 막 계속 막 그런 거예요. 계속 막 진짜 막 분노하고 잘 때도 막 소리 지르고. 그런데 나중에 그 형이 신부님이 얘기해요. 야, 군대 2번 와봐. 다 이래. 나 예비군 끝났어. 근데 또 왔어. 끌려왔어. 이게 신부님들은 가라고 하면 와야 되거든요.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지금은 그때는 이해 못했는데 지금은 이해되죠. 여러분 눈 감았는데 여러분 훈련병이에요? 어우, 기분이 상큼하죠. 이게 트라우마예요. 뭐 정서적으로 인지 기능이 잘 안 돼요. 왜 여러분 예비군 군복만 입으면 사람이 이상해지는 것처럼 비슷한 거죠. 정서적으로도 아파요. 무감각해지고 분노해요. 작은 일에 막 분노해요. 그리고 갑자기 막 슬퍼했다가 막 울어요. 우울하기도 하고 막 과도한 경계를 하기도 합니다. 건강에도 이상이 생기죠. 일하는데 어려움을 느끼고 잠자는데 먹는 것도 못해요. 밥맛이 없어요. 막 잠도 잘 못 자요. 자다가 벌떡벌떡 일어나요. 영적인 증상도 옵니다. 어떤 증상이 오냐면 하나님이 계신지 물어봐요. 아, 하나님 진짜 계십니까? 아, 당신 있어요? 있으면 나 이렇게 할 거예요? 장난하세요? 물어봐요. 하나님이 계신지 묻는 게 첫 번째면 영적인 반응이, 두 번째는 아니 만약에 계시면 선하다며, 아, 하나님 좋다며, 하나님이지 굿이라며, 아, 뭐야 근데 이게 하나님 사랑이시라며, 이게 사랑이냐? 따져요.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따져요. 아마 여러분 이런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있다면 아마 극심한 고통을 지금 겪었던 분들이실 텐데 특별한 게 아니에요. 원래 그래요. 사람이 그런 반응을 해요. 그리고 나서 그게 해결이 안 되잖아요. 교회 나온 게 어려워져요. 말씀 듣는 것도 힘들어져요. 왜? 팔짱 껴고 아 그냥 귀에 딱지 같은 소리 하네. 아유 그냥 아유 현실도 모르는 소리 하고 있다. 아유 어쩌라고 하면서 점점 점점. 그래서 막 교회에서 막 오 형제요 자매요 하면 아유 팔자 좋은 것들 나처럼 인생 한번 쩔어봐 하면서 점점 회의감이 오게 돼요. 여러분만이 아니라 이게 나온 일반적인 증상이라는 거죠. 관계에서도 어그러지게 되고요. 자, 여러분들 어때요? 이런 경험들 한 번씩 있으셨을지도 모르고 없을지도 몰라요. 어떤 사람은 슬럼프에 빠졌어요. 슬럼프에 빠져서 웬만하면 다 일어나는데 못 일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또 누군가는 내 의지와 상관없이 갑자기 집안이 망했어요. 그래서 꿈을 접어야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또 어떤 사람은 갑작스러운 사고를 통해서 진로를 바꿔야 하는 경우도 생겼고요. 누군가는 잘 다니고 평생 직장이라고 생각했는데 회사에서 잘리게 되거나 회사가 부도나거나 하는 걸 맞기도 해요. 또 오래 준비한 시험에 떨어지기도 하고 사소한 말다툼으로 관계가 완전히 틀어지기도 하고 사랑하는 사람과 별것 아닌 이유로 헤어지게 되기도 하죠. 그때 어떠시냐는 거죠. 아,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 영광입니다. 들리시나요? 아마 진짜 고난을 당하면 분노할 겁니다. 아, 장난하시냐고 하나님.
그리고 따지게 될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졌어요. 여자친구든 남자친구든 헤어졌는데 다음날 마음이 편해. 막 개비스콘 먹은 것처럼 막 좋아. 사랑하지 않은 거지. 사랑하면 아파요. 고통은 사랑한 만큼 와요. 죽을 만큼 사랑했다면 헤어지면 진짜 죽을 만큼 아파요. 이상하죠? 그 이별 노래가 막 다 세상에 나오는 모든 이별 노래가 내 노래 같고 막 땅 파고 들어가잖아요. 막. 근데 이 사랑의 이별이 연애에서도 그럴진데 만약에 영원한 이별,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면, 사랑하는 사람들, 친밀한 가족들을 영원히 떠나보내게 된다면 그 고통의 강도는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을 거예요. 애끈타라는 표현이 있어요. 진나라 때 진나라에서 전쟁을 가는데 한 새끼 원숭이를 한 병사가 잡았어요. 그랬더니 강을 몇십 리를 그 어미 원숭이가 그 새끼를 구출하려고 막 뛰어왔어요. 그리고 딱 배에 탔는데 타자마자 죽어버렸어요. 죽고 보니까 창자가 다 끊어져 있었어요. 자기 새끼를 잡으려는 그 찾으려는 그 애끓는 마음에 창자가 끊어지는 마음을 애끈타라고 표현해요. 자녀를 잃은 부모의 마음은 창자가 끊어지는 마음이죠. 제가 최근에도 교제하는 집사님, 늘 하는 집사님이 있는데 그 집사님이 이런 표현을 했어요. 자녀를 잃은 지 1년이 지났고 그 교회에서 참 잘 같이 가줬는데 가장 힘든 게 뭐였냐라고 이 집사님이 이야기를 해요. 1년 정도 지나니 슬슬 집사님들이 이런 얘기를 하더래요. 아유, 아직도 저렇게 힘들어서 돼? 이제는 좀 정신 좀 차려야지. 근데 자녀를 잃은 입장에서는 그건 1년이 지난다고 괜찮아지지 않았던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 사이에 그냥 그래 괜찮은 척 하고 다니는데 실상 괜찮지 않아서 그 공동체에 계속 있기 힘들었던 경험을 이야기하셨죠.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할 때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거 쉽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사실 하나님께 원망과 분노가 나옵니다. 당연한 거예요. 나오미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께 나를 이렇게 치셨다고 고백하는 것과 욥이 자신의 태어난 날들을 저주하고 나는 괜히 태어났어 라고 말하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뭐가 저 세상 사람들이 아니에요. 여기 현존해요. 아프면 아프다고 말하는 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성경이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는 말은 뭘까요? 감당하기 힘든 고난과 아픔과 상실 속에서 여러분들 뭐 어떻게 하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건가요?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성경에서 네 가지 짧게 네 명의 사람 이름을 한번 보려고 그래요. 나오미는 어떻게 반응했냐? 아까 말했지만 나오미는 나를 마라라 부르라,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했느니라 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힘들게 했다라고 원망했어요. 나오미 원망했어요. 욥은 어땠어요? 자신의 날들을 저주했어요.
성경에 또 예레미야라는 선지자가 나와요. 나라가 멸망할 거야 라고 선포했는데 진짜 나라가 멸망해요. 그러니까 그 멸망하고 자기의 백성들이 끌려가고 포로로 끌려가고 죽는 모습을 보고 너무나 슬퍼해서 울면서 울면서 애가를 써요. 예레미야 애가예요. 울고 울고 슬퍼해요. 심지어 우리가 고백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는 어떠하냐? 내일 큐티 본문에 아마 나올 거예요. 나사로가 죽었어요. 나사로를 죽고 한참 뒤에 갔는데 그게 나사로를 살리기 위함인데 그 장례식에 간 것을 보고 예수님은 그들이 아파하는 것을 보고 같이 울었어요. 아파하셨어요. 감정을 표현했어요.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고난을 당할 때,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을 때, 환난을 당할 때 어떻게 하라고 하느냐? 애도하고 분노하고 슬퍼하는 장면이 나온다는 겁니다. 심지어 우리가 따르는 예수님께서조차 슬퍼하는 곳에 가가지고 와 기뻐하라 라는 이상한 행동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뭐냐? 이 땅을 살아가는 지금 우리에게 어쩌라는 거냐? 세 가지로 한번 생각해 볼 거예요. 첫 번째는요, 고난을 당했을 때 어떻게 하냐? 정직하게 반응하라는 거예요. 슬픈 상황이 있어요? 우세요. 슬퍼하세요. 억지로 슬퍼하지 않은 척 하지 마세요. 병 걸려요. 눈물이 나요? 가만히 멍 때리는데 예배드리다 울어요? 울어요. 그냥 울면 돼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신앙인이 된다는 것은 우리의 감정을 없애서 마치 가면 쫙 좋은 웃는 가면 항상 쓰고 다니는 거 얘기하지 않아요. 미국에서 왜 청년들이 교회를 떠났는가라는 통계 조사에서 그 청년들이 교회를 뭐로 묘사하는 줄 알아요? 뭐 마치 맨날 웃고 있는 바른 생활 사나이들만 모인 것. 근데 여러분 인생이 바른 생활이에요? 아니에요. 우리 인생은 좀만 들이켜보면 사실 막 다 투박해요. 우리는 감정에 솔직해질 필요가 있어요. 교회 다니니까 막 억지로 감사. 글쎄요, 이것도 도움이 되겠죠. 근데 먼저 나의 슬픈 마음, 분노하는 마음에 솔직하게 직면하는 거예요. 슬퍼 울어요. 애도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여러분 지금 여자친구랑 헤어졌어요? 남자친구랑 헤어졌어요? 힘들어요? 그 힘들어 하세요. 그냥 좀 찌질대세요. 괜찮아요. 이해해 줄게요. 괜찮아요. 근데 모른 척 해줄게요. 네, 몇 명 생각나서 웃고 있지만 하지만 뭐 모른 척 해줄게요. 슬픈 거예요. 슬퍼하세요. 힘들어 하시라고요. 취업이 안 되고 막 불안하고 쫄려요. 그럼 불안해 하세요. 그냥 아닌 척 할 필요 없어요. 우리는 고난과 슬픔과 상실을 했을 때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조급해하지 마시고 충분히 슬퍼하시며 충분히 아파하는 거예요. 누군가는 몇 날 며칠이면 될 거예요. 그런데 누군가는 몇 년이 필요할 수도 있고요. 아마 누군가는 평생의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겠죠. 괜찮아요. 조급해하지 마세요. 정직하게 여러분의 마음의 아픔, 그 고난을 당하는 그 상황을 그냥 직면하세요. 솔직하게 표현하세요. 나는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습니다 라는 책을 쓰신 철학자가 있어요. 그 책에 이런 표현이 나와요. 어느 정도 세월이 흐른 후에 누가 내게 안부를 물을 때 만일 내가 재빨리 별 생각도 없이 잘 있어 또는 괜찮아 라고 대답을 한다면 때로는 내 말을 가로막고 이렇게 물어봐 줬으면 좋겠다. 아니 자네 정말 괜찮은가? 그는 아들을 잃고 나서 썼던 이야기예요. 그의 신앙은 좋았고요. 그 신앙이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아들의 죽음은 해석되지 않았어요. 그 글들을 쓴 책에 이런 표현이 나오는 거죠. 나는 평생 아마 괜찮지 않을 거다. 지금도 너무 괜찮지 않고 라고 그 감정의 표현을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의 상함과 상처가 있다면 무리해서 괜찮은 척 하지 마시고 아픈 이야기 있다면 나누세요. 괜찮아요. 가정 모임 때 아, 난 이거 해석이 안 돼. 나누세요. 하나님이 살아있다면 나한테 이런 일이 있는 게 맞아요? 라고 질문하셔도 괜찮아요. 불경한 게 아니에요. 그냥 하세요. 하나님이 살아있으면 우리 회사에 그런 빌런이 있는 게 말이 됩니까? 말이 돼요. 그냥 하세요. 막 따져요. 어쩔 수 없죠. 저는 여러분들이 고난을 당할 때 충분히 애도하고 불평하고 분노하는 시간들을 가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웃기죠? 이런 설교 처음 들어봤을 거예요. 성경이 그렇게 얘기하는데요. 그럼 여기서 끝나냐? 첫 번째, 솔직하게 직면하라면, 두 번째는 뭐냐? 두 번째 이제 우리 이야기예요. 우는 자와 함께 울어야 돼요. 바울 사도는 로마서 12장 5절에 이런 표현을 합니다. 즐거워하는 자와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와 함께 울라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사회였어요. 여러분 직장에서 만나본 직장 동료라면 울면 안 돼요. 약점이거든요. 나중에 여러분 쳐요. 그걸로. 어떻게든 공격할 거예요. 근데 여기 뭐 직장으로 모였어요? 비즈니스 하러 오셨어요? 교회잖아요. 교회는 뭐 하는 곳이에요? 교회는 뭐 도덕적인 나이스한 딱 옷 갖추고 나 요 정도 도덕성 되지 하고 뭐 도덕 세탁하러 오신 거예요? 아니잖아요. 사교 집단에 온 것도 아니잖아요. 그 가면만 계속 쓰고 교회 다니면 안 나와요. 일단 여러분들이 안 나올 거예요. 나도 나가기 싫었어. 너무 막 역겨워. <laughs> 그렇지 않아요? 그 자식들이 다 알아요. 자식들이 다 알아. 거룩한 척하는 거 자식들이 다 알아요. 그 집에 오는 차에서 뭐 다 알아. 애들은 기가 막히게 알아요. 아버지가 믿는 하나님 너나 믿어라. 안 믿어요. 쪽팔려서 안 믿어요. 교회 왜 나오냐는 거예요. 교회는 뭐 하는 곳이냐는 거예요. 거룩한 가면 쓰고 다니는 곳이 아니에요. 교회는 죄인들의 집합소예요. 교회는 근데 뭐 하는 곳이냐? 즐거워하는 자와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와 함께 우는 곳이에요. 인생사의 진짜 아픔의 이야기들이 오가는 곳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그게 아니면 우린 이 자리에 있을 수 없어요. 여러분과 저는 똑같은 죄인들이에요. 자격이 없어요. 앞에서 막 설교하니까 목사님 뭐 괜찮아? 안 괜찮아? 뭐 괜찮아? 제가 여러분한테 말할 수 없는 죄들이 뭐 한두 개겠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죠. 막 거룩한 척, 도덕적 성인 군자인 척. 그렇지 않아요. 세상을 덜 살아서 그래요.
진짜 우리는 진짜 형편없어요. 그 고백이 되어졌는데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자격 없이 조건 없이 너는 내 아들이야 하고 하나님이 내려오셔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어요. 그리고 살아나셨어요. 그 아들을 믿는 자마다 구원해 주신대요. 이보다 놀라운 선포가 어디 있어요? 거기에 감사해서 우린 모였잖아요. 그래서 여기 모이는 거예요. 우리 막 정신 나간 사람도 아니잖아요. 왜 코로나 기간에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예배드려요? 왜? 예수님이 좋아서 해요. 나 같은 죄인을 살려주셨으니까. 앞에 막 우리 시연이 제가 오늘 보면서 우리 시연이 찬양 막 이렇게 하니까 멋있잖아요. 참 우리 어떤 집사님이 저 청년을 어떻게 저렇게 멋있게 찬양하냐. 어떻게 시연 형제 막 자기는 막 엄청 거룩하고 하세요? 안 그럴 거예요. 말하지 마세요. 말하지 마. 쪽팔리니까. 우린 다 알아. 우린 뭐 나는 몰라도 본인은 몰라도 하나님은 알아요. 하나님 보시기에 다 도토리 키재기예요. 그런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그런 우리가 구원의 은혜에 반응하는 곳이 교회예요. 그런 우리가 그 나의 약한 모습들, 나의 아픈 모습들, 나의 진짜 이야기들을 털어놓을 때 서로 서로가 서로 격려해주고 나갈 때 교회는 함께 세워져 가는 곳이에요. 교회는 그 가면 쓰고 가짜, 그냥 가짜는 이야기, 막 출세한 이야기, 자랑질, 막 돌려까기 자랑질, 아우 너무 극혐 아니에요 그거? 그런 얘기 들어, 내가 이 얘기를 왜 들어줘야 되지 하는 얘기도 하지 마세요. 그거 의미 없어요. 나는 자랑질을 할 정도로 내 마음이 공허해라고 사실 얘기해. 그냥 내 마음은 사실 아무것도 없, 난 빈수레라 가지고 막 있는 척하고 싶어. 그냥 그 얘기를 차라리 해요. 난 너한테 더 사랑받고 싶어, 관심받고 싶어, 난 찌질이야, 이런 얘기 하세요. 괜찮아요. 우리 다 그런 거 알아요. 여러분이 생각보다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괜찮지 않기 때문에. 근데 그 사람을 하나님이 괜찮다고 구원해 주셨잖아요. 그러니 우리는 누군가가 옆에서 울면서 애도하고 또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힘들어하면 너 그러면 안 돼라고 말하지 마세요. 그냥 같이 울어주고 그냥 같이 있어줘요. 야, 너 힘들었겠다. 맞아, 하나님 너무하네. 장난 아니네. 그냥 그렇게 같이 있어주면 돼요. 왜? 같이 물어봐주고 있어주고. 사랑이 뭔 줄 알아요? 사랑 관심이에요. 사랑 말로만 막 사랑하라 막 개똥 같은 소리죠. 사랑하면 관심을 가져요. 관심 가지면 그 사람이 뭐가 아픈지를 봐요. 아프면 뭘 해줘야 될지 보여요. 그래서 진짜 사랑하는 거예요. 교회는 진짜 사랑하는 곳이에요. 진짜 서로 사랑. 요즘에 우리 교회 내가 늘 감동하는 게 있어요. 청년들끼리 따로 만나서 밥을 먹더라고요. 감동이에요. 밥을 먹을 때는 내 시간을 쪼개는 거예요. 내 돈을 쪼개요. 저 사람에게 얻을 정보도 별로 없어요. 근데 뭐하러? 근데 그 은혜가 있어요. 왜? 내 받은 은혜가 크기 때문에 저 사람과 함께 나누잖아요. 교회는 이런 곳이에요. 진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곳이에요. 저는 감히 조심스럽게 기대하고 기대하고 바라고 기도하는데요. 우리 교회가 좀 진짜 이야기들이 이제 오갔으면 좋겠어요.
그럴싸한 얘기 필요 없어요. 그 다 집어치우고 진짜 이야기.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지지 않는 그 포인트, 해석되지 않는 고난의 포인트들이 있어요. 다들 있어요. 누군가는 상실 또는 뭐 절망, 뭐 자존감, 컴플렉스 등등 수많은 것들. 그 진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좀 성숙한 공동체 되길 저도 기대하고 같이 가볼게요. 그런 교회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난에서 직면하고 교회 공동체에서 함께 해준다면 마지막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룻기에서 이 1장에 나오미는 고백을 해요. 하나님이 나를 텅 비게 만들었다. 하나님이 나를 진짜 아무것도 없게 했다라고 고백을 해요. 그런데 되게 덤덤한 말로 룻기서 1장 마지막 22절은 나레이션으로 이런 표현을 해요. 22절 자막 한 번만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아주 담담하게 성경은 이야기하는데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오미는 나 아무것도 없어, 나 텅 비었어, 아무것도, 나는 쓸 여자야 했는데 아무것도 없지 않다고 그냥 덤덤하게 얘기해요. 왜? 뭐가 있었냐? 며느리 룻이 있었어요. 모압 여인 룻이 자신과 따라왔어요. 옆에 자신은 없다고 생각했지만 뭔가 있었어요. 그리고 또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성경은 계속 이야기해요. 그들이 보리 추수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다. 만약에 그때가 보리 추수할 때가 아니었으면 그들은 진짜 더 힘든 삶을 살아야 했을 거예요. 근데 추수할 때가 되니까 구걸 안 해도 됐고 가서 남은 떨어진 곡식 주워 먹을 수 있었고 또 거기에서 섭리가 일어나게 됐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계속 일하고 계셔요. 성경은 한 번도 하나님이 나오미한테 너 왜 그랬냐? 너 장난하냐? 라고 말하지 않아요. 막 나오미가 하나님 내 원망이에요 라고 해도 뭐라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억하셔요. 우리가 막 하나님 뭐라고 해도 사실 그 원망이 그냥 막 원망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원망과 소망이 뒤섞인 그 마음들이 막 믿음의 결단과 막 원망의 마음이 막 뒤섞인 게 그 표현들인데, 그럴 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길들을 준비하시고 예비하시고 이끌어 놓고 계신다는 거예요. 뭐 안 보이니까 모르죠. 나오미도 안 보였어요. 근데 우리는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룻기를 다 알잖아요. 룻기 마지막 4장은 텅 빔으로 왔던 룻이, 그 나오미가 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며느리 룻을 통해 자녀를 얻게 돼요. 그리고 그 자녀에서 다윗 왕이 나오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가 이어지는 영광을 누려요. 그리고 나오미의 마지막 고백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가요. 우리의 인생은 지금 끝난 게 아니잖아요. 언제 끝날지 모르고 부르시는 그날까지 가겠죠. 아마 현재 여러분의 고난이 회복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저도 저만 해도 쫄려요. 뭐 미래 모르잖아요. 미래는 몰라요. 어떻게 인생 풀릴지 몰라요. 막 불안불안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한 감정의 표현은 솔직히 하고 같이 도움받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하시는 하나님, 뒤에서 차근차근히 일하시는 하나님, 내가 모르는 사이에 세상을 변화시키고 하셔서 나를 이끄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다시 일어나는 겁니다. 이런 하나님이에요. 성경이 증언하는 하나님은 텅 비어서 그냥 그렇게 죽게 만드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텅 비었던 그 여인을 다시 풍성함으로 채우시는 하나님이에요. 룻을 통해서 다음 시간은 또 계속 이어서 나갈 텐데 어떻게 하나님이 이 나오미를 풍성하게 채우시는지, 룻기 1장은 계속 절망의 상황이라면 이제 어떻게 하나님이 이끄시는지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말씀을 맺겠어요. 여러분 인생에 고난이 있고 환난이 있고 해석되지 않은 아픔들이 있다면 마음껏 아파하세요. 그리고 마음껏 우시고 마음껏 하나님을 원망하세요. 그리고 주변에 그런 형제자매들을 본다면 그저 위로하시고 함께 울어주고 그냥 함께 아파해 주세요. 그러나 그 가운데 일하시고 회복하실 하나님을 기대하세요. 그리고 언젠간 회복이 되었을 때, 지금은 아니에요. 그 언젠간 여러분의 마음의 회복이 되었을 때, 그때 간증해요. 오, 하나님 진짜 살아있어요. 그 하나님이 진짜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아니라 그 하나님이 이제 나의 하나님, 나 박시연의 하나님이 되는 거고요. 나 예은이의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고백하는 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